예.
동아리 MD를.
예.
근데 내가 <laughs> 그래가지고 아예 손을 못 잡아가지고
영철이.
어,
음.
내일 기사가 나가거든.
내일 아침 7시에 기사가 나가는데 그냥 우리 이제 오세아 화장품 우리가 홍보 모델을 선발하는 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
어떤 내용인데? 어,
아, 내 제목이 안 나와.
1,040명이 예, 일단 예, 오늘 방문자 수만
1040? 많이 찍었네.
음,
내 제목을 내가 솔직히 쌈박해 못 봤어. 이건데 클릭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음, 해봐.
이게 뭐냐면 SNS 미인대 좋아요로 선발.
응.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아니 뭐 그래?
Hi hi.
괜찮을 것 같은데?
민재 SNS로 선발.
웬일이긴.
좋아요, 좋아요.
그냥 뭐 하나 전화해봤지.
페이스북으로 그러니까 좀 궁금증 유발하려고 했는데.
응.
음, 왜 마케팅 고문이십니까?
왜? 왜? 왜?
플레이코업에?
송정수야 그거는.
어?
아, 그래?
어.
<laughs> 타이틀이 다 있네?
응.
어.
8733 8733
응.
어?
8733.
예, 여보세요. 술 마시고 있구만.
저 메간 매직을 잘하니까요.
응?
메간 매직.
어?
<laughs>
빨리 책 쓰세요.
아,
기사 멀지.
어,
응.
그래 1040이면 좀 할 말은 있겠네.
어,
내 목소리.
응.
식사는 했어요, 다들? 밥 먹었어?
저는 아까 먹었어요. 먹고 왔어요.
왜 안 먹었어?
이거 먹었나? 안 먹었냐?
집 먹었잖아.
에이씨, 페이스북에서
뭐 먹었냐 어제?
육개장 먹었잖아.
보잖아.
육개장 먹었냐? 아, 미안하다.
응.
뭐야?
내가 육개장 먹고
얘네
요새?
내가 커피도 사주고 응?
야,
결제도 하고.
아, 우리 그 저기 지금 당직 누가 쓰고 있냐고.
야, 야.
응.
인복 터지는.
카페 있어. 아니 뭐 사이트 하나 지금 다운돼 가지고 뭐 요청 좀 하려.
아, 기사도 써주고 뭐야?
기다려.
뭐 거의
웹호스팅이야.
기다려.
아낌없이 주는 나무네.
나도 그랬어.
서브호스팅이야, 웹호스팅이야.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나무야 나무.
웹호스팅. 웹 아이디는 알아.
아낌없이 주는 나무.
아니 지금 나무 색으로 <laughs> 코킹 그런 나무도 아니고. 힘들어.
야, 웹호스팅.
근데 나중에 한번 터뜨리겠지.
아, 대표 번호 불러봐.
음.
아, 터뜨려도 못 어쩌겠어.
응.
못 쳐. 잃는다 셈치고.
진짜 나중에
힘들어.
어?
내 정계 진출할 때 투자한다 했어.
뭐라고?
머니투데이 밀어내.
오.
어.
5억 준대, 5억.
그냥 막 날리는구나, 너, 씨.
찍어.
생각난다 그거 예전에 생각.
선거 자금을 5억 준대. <laughs>
야.
응. 아, 누구야?
아.
누구야, 누?
난 10억.
10억이요?
어.
막 날려도 돼? 나 15억.
막 날려.
아, 야, 지랄 마.
한 게 없잖아.
15억 받고 15억 줘.
지랄 말라 그래. 야, 야, 어, 그, 어,
힘들어.
야, 뭐 얼마야?
어,
35억이야?
벌써 모였어?
영희만 해도 지금
예.
아, 웃겨.
15억이야.
아, 정지 생각 있는 거야?
뭐야?
예.
음.
시스템 팀에 전화했는데 담당자
나한테 예.
빨리 빨리 해줘라.
연락 준다고 하니까는.
내가 고속으로 알려줄게.
아, 예, 감사합니다.
항상 꿈꾸면 나 이루어진다 생각하니까 항상 말하고 다녀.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담당자랑 이게 카페 담당자 전화했는데
잘 잡아야 돼. 지역을 잘 잡아야 돼. 끈을 잘 잡아야 돼.
응.
18%의 트래픽이 찼대요.
응.
그래서 근데 저희는 안 되니까 왜 안 되냐 그러니까 CDN은 찼는데
대표님, 저희 사이트 열면 좀
음.
얘를 이미지 컷이 많으니까
도와주세요.
응.
기대돼요.
쌓이다 보니까 얘를 거기로 옮겨라.
빨리 나부터 어떻게 해결해봐. 마음씨를 통해서.
그 웹하드로 옮기라고 카페 근데 저는 그 방법 자체를 모르고
딱 했는데 이렇게 만나는 거야. 연결된 거야.
이게 뭐야? 이거 다 사람끼리.
눈으로 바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개발자가. 근데 저는 전혀 모르니까 그래서 어떤
여성 커뮤니티 시즈컴 있잖아요.
어.
개발자가 또 다른 개발자한테
회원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래요.
아, 그러니까 뭐 꺼내서 봐봐.
한마디 하시는 거야. 그냥 결제해라.
어.
결제하면 된다라고 해서 제가
애놈 애들 너무 많아.
근데
결제를 했죠.
응.
근데 한 20분,
되게 걱정하지 마.
음.
25분 지났는데 이게 F5를 눌러도 계속 엑스박스 뜨니까.
대학교 대학생들 연합 동아리들 내 회장한테 말해가지고 잘 가입하라고 말할게.
사이트 주소?
제가
음.
아, 참.
여기 지금 하고 있지.
가입하면 다 해결된다거든요.
야, 오늘 이거 고쳐주고 가면 되는 거야?
저희가 특허 2개를 냈어요.
아, <laughs> 뭐 그거 하러 온 거야?
그러면 <laughs> 야, 씨.
AS 기사. 신기사, 신기사.
대표님 이음이나 이런 거 써보셨어요?
어.
야, 근데 이런 식으로 또 풀리나.
나 한 번 들어갔는데 일단 안 들어가.
재미없죠.
어.
그게 아니에요, 저는.
너무 심플해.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사이트들은 그러니까 달콤한 이성을 만나게 해주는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서비스가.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신뢰, 만남, 소통, 편의, 혜택이 없었어요.
이거 충전? 아, 괜찮아.
이 5가지를 완전히 보완한 게 저희 사이트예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다음에 이태평
음.
충전해드릴까요?
대표님 만났거든요.
음.
극찬하셨어요.
진짜?
아, 진짜?
다음을 만든 사람이 내 사업성을 보고 정말
대단하다.
어,
많이 준비했구나. 1년 동안 했던 게, 그리고 제가 저희 지금 직원 16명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다 전문가만 제가 갖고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렇게 얘기했었잖아.
아, 초저분들.
그래서 안 해본 사람 못 하거든요. social dating이라는 걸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 특허 받은 것을 좀 말씀드리면, 이음은 그냥 수동적으로 걔네가 한 명 한 명 12시에 연결시켜주고 끝이에요.
역시 이게
맞아,
저희는 그게 아니라 이음은 내 정보를 가지고 매칭을 시키는데, 우리는 특허 받은 기술이 되게 오래 연구를 한 게 내 수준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상형 정보를 입력하게 돼 있어요. 대표님이 전문직 남성 170에서 뭐 180 사이, 그리고 지역은 뭐 서울 노원, 이거 다 찍어요. 성격은 어떻고 또 다 찍어. 그러면 거기에 가장 가까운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게 저희 서비스 하나고요. 이게 이상형 서비스고 특허 들어간 거고요. 두 번째는 더 강력해요. 그러니까 보통 현실 세계에서 제가 임영 작가님한테 남자를 소개시켜 준다고 하면 소개시켜 줬어요, 제가 대표님한테. 그러면 저는 고마운 사람이잖아요. 그 오프라인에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대표님한테 돈을 받을 수 없죠. 근데 요즘에는 인소싱, 아웃소싱, 크라우드소싱이 있는데, insourcing은 내가 관리자가 다 이 정보를 생산하는 거고 컨텐츠를, 아웃소싱은 저희가 정보를 어디서 사와서 이제 뿌리는 거고, 크라우드소싱, 페이스북처럼 스스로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어야 사용자가 즉 그 운영자가 되는 시스템이 돼야 성공할 수 있는데, 우리 사이트는 아까 다섯 번째 말씀드린 혜택이 있어요. 그 혜택이 뭐냐면 주선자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우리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그대로 옮겨왔어요. 그래서 우리 사이트에서 주선을 하면 주선 혜택을 줘요. 돈으로 전환할 수 있는.
언제냐?
오케이.
그러면
계기한테 부탁했어. 홍보실장 자리.
우리 사이트에서는 스타 주선자들이 나타날게요. 그러면 한 명 주선할 때
뚜쟁이가 되는 거야, 뚜쟁이.
뭐야, 그러면은 듀오 되는 거야, 듀오?
그렇죠. 예, 듀오 이상이 되죠.
아, 그래 그럼 한두 개가 일 거 아니야, 그게.
그렇죠. 그래서 계속 친구들을 걔들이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일방적으로
대박이다.
듀오 이상이지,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안 되는
굉장하죠.
듀오 이상이지.
듀오는 상대가 안 되고.
이게 바로
상대 안 되지.
아예.
SNS지.
이게 진짜 SNS지.
오픈해서 진짜 참여하도록 하는 게.
이게 이제 페이스북 초기 모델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2년 후에는 저희가 이제 미국이나 중국이나 해외 시장으로 진출할 거고 지금 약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컴퓨터 왜 이래?
이게 오픈 이노베이션.
그런 걸.
뭐 중국 쪽 사이트 들어가요?
지금
아,
와, 한 장
데이터베이스
예, 이게
줘 빨리.
빨리 빨리 줘.
전화하는 것 같아, 전화.
저희랑 비슷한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 그거
전화 뒤에.
지금 엑셀
재밌다.
분석한다고.
데이터베이스에 8,000명은 이미 저장해놨어요.
아, 중국 쪽에?
예, 예.
잠깐만요.
잘
예, 아, 예, 예, 전화.
우리 회사 애들이
어.
여보세요?
여성 쇼핑몰 사장 출신이 많아요.
여보세요?
그 데이터베이스가 그대로 있고 제가 예전부터 이 사업을
아. 어.
예, 저 신규병입니다.
하려고 다 모아놓은 그런 게 있고 이번에 우키가
음.
예, 잘 지내세요?
도와줘서 연극 티켓 100장을 또 뮤지컬 100장 티켓을 제가 후원 받아서
<laughs> 아니, 네, 여기 뭐 청년 창업하는데 잠깐 왔는데
음.
그걸 런칭 이벤트로 할 수도 있고요.
우리 카페24 고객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저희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예, 근데 그 뭐가 지금
음.
그게 좋은 거야.
안 된다고
커뮤니티가
그래서 서로
그러더라고.
있어야 돼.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이트라는 거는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화를 했다고 하는데 내
음.
거기서 유지해서 노는 게 중요한데
아이디랑 불러줄 테니까 지금
음.
연애 정보는 모든 정보가 있을 거예요.
사이트가 왜 이미지가 안 뜨는지
그래서 내년
음.
좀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2월에 마음씨 온에어라는
그
음.
우리 연애 전문 인터넷 라디오가 개국이 돼요.
도메인은 play play
내년 2월에. 이미 그것도 다 섭외 작업이 들어갔고 거의 준비가
음.
coup
됐어요.
음.
그리고
.com이에요.
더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 좀 놀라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왜냐면
음.
아이디는
이제 연애 포털 사이트, 그리고 저희는 이제 사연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 커뮤니티에서 그걸로
음. 음.
yo 예,
이제 그 남자 그 여자나
음.
08733.
그런 어떤 출판 사업도 내년에 6월에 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하나 결정적인 건
음.
사이트 이미지가 깨지고 있잖아요.
아직은 말씀 못 드리는데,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모든 만남의 유형을 이음은 이제 하나밖에 없는데 모든 걸 저희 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 dating 포탈이기 때문에
예, 뭐 그 충전하라고 해서 그 이미지 CDN 쓰는 거 충전했는데 안 된다고 그러네.
음.
저는 이게 1년 만에 이음이 250억을 value를 지금 받고 있거든요.
퍼스트 클래스요.
투자 이번에 20억 받고, 제가 오늘 고려대학교 가가지고 이택경 대표 만나고 VC들 한 20명을 만났어요.
아, 확인하고 처리되면은 전화 주시겠어요? 늦어도 상관없어요.
음.
그래서 투자 유치를 진행할 건데 저희 회사는 정확히 지금 16명 있잖아요.
내일 시스템 저기 오픈한다고 하는데 기사 나간다고 하는데 사이트 안 되면 안
음.
지금 저희 회사 가치가
돼서. 그리고 제가 그
아이고, 아이고. 어.
6억 5천만 원을 받았어요.
로그인 해가지고
10억이면 지금
최근에.
어느 정도
음.
지금 저희 회사와 저희 서비스와 저희 직원들을 다 사가려면
트래픽이 차서 안 되는지 보고 그 뭐 그런
음.
6억 5천만 원을 줘야 사갈 수 있어요.
부분은 더 충전해 놓으라고 그럴 테니까는
음.
근데 저는 1년 안에 300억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뭐 좀 확인하고 알려주세요.
저희 회사가.
음.
그리고 3년 안에 3천억.
네.
그리고 5년 후에는 1조 정도 규모를 보고 있어요.
음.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좀 라이벌은 있는데 제가 이거를 굉장히 오래
멋지다.
편하게 술 마시면 돼.
준비하고
아, 예.
이제 좀 이따가 전화 오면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만 하면 돼.
일부러 미리 못 말씀드린 이유가 저는 좀 준비되지
음.
너무 감사합니다.
않으면 말씀드리기 싫어서,
음. 그치, 그치, 그치.
정말 좋아.
왜냐면 서로 제가 준비도 안 되는데 계속
필요하지. 맞아, 맞아.
예, 뭐 좀 닦아라.
이렇게 이런 것만 흘리고 다니면 오히려 더 그런 게 어려움이 있고.
맞아, 맞아, 맞아.
너희 화장지 없는 거야?
있어. 뒤에 있잖아. 뒤에 저기 원래 계시잖아.
회사에 화장지 정도 있어야 돼.
자,
제가 충전해 드릴게요.
네, PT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좋아요. 그날도 한번 해봐.
저희가 이 초기 캐릭터
어, 캐릭터도 있어?
여기에 내가
<laughs> 이게 민들레 씨야 캐릭터인데요.
귀엽다. 어, 귀여워.
민들레가 일편단심이라는 꽃말이 있고 사랑하면
어,
누가 그린 거야?
이건 저희 캐릭터 작가가.
귀엽다.
근데 얘는 아니고요. 이제 바뀌었어요. 완전 이건 초기 모델 맨 처음.
그래서 홍보실장 자리를 내주고
음.
<laughs> 너 명예 홍보실장. <laughs>
명예 항상 명예야.
명예만 있으면
실력 없어 명예.
아, 그 정도밖에 안 돼?
아니요.
<laughs>
내일 내가, 아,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안 돼, 말하면 안 되지.
네.
그리고 이제는 저희가 어차피 사람을 가지고 있는 게 힘이잖아요.
음,
사람과 사람이 있으면 그게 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더 좋은 조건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맞아.
어,
열심히 달려야죠.
음.
뚜쟁이 그걸 내가 돈 좀 벌어볼까?
<laughs> 형님이 많이 도와주셔야 제가 클 수 있어요.
어, 한 뚜쟁이. 아니야, 나 별로야. 나.
그 모바일에서는 정대가 제일 잘 나가잖아.
어플리케이션 바로 만들어요. 저희는 바로 나와요.
어,
1월에.
아, 진짜?
어플도 우리는 어플 제가 진돗개 하잖아요.
맞다.
그러면
어, 맞다.
어플도 쉽죠.
아이폰.
그때는 우리가 광고 저기 주가 되겠네.
그렇죠. 카울리 이제 들어와야죠. 그 저희가 어플리케이션 바로 나오니까 바로 들어올 수 있죠.
그렇지, 또 이렇게 되는 거지.
저희는 연애 사이트니까 미친 듯이 올리고.
좋아, 좋아, 좋아.
아, 한잔 하자.
그리고
아, 재밌다, 재밌다,
아, 좋아.
앱 배포하려면은
재밌다. 어, 이거 없어. 한잔 하자.
우리 쪽 이용해가지고 앱 배포하기도 하고.
아, 너무 생산적이다.
그렇죠.
아, 그냥 모였는데.
이음넷이 우리 쪽 통해가지고 앱 다운로드 받기도 하고.
짜증나, 근데. <laughs> 그지?
그래.
그렇죠. 애들한테랑 애들 했었고, 저
왜?
장난 아니야.
진돗개도 카울리랑 하잖아요 지금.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진짜?
진돗개가 우리 카울리랑 해요.
그래? 어, 관련 있네.
아, 우리 매체 고객이지.
다 바뀌었죠.
어,
어, 메트고개.
우리 고객이에요 이미. 진돗개 카울리.
진짜.
야, 진돗개 다운로드
음,
전 세계
얼마?
우리 매체 담당자는 그 김동진 팀장이라고 있어요.
70만. 그분.
네, 알아요?
응.
몰라.
김동진 팀장이라고 있어요.
네,
진돗개 되게
홍준
저희 애들이 만든.
많네.
본부장 있고 그 김동진
애플리케이션에.
음,
그래서 그 받은 사람들이 이용자가
팀장이라고 있는데 뭐 문제 매체 쪽에 문제 있으면은 예,
팀장님이랑 같이 하시고.
전 세계 70만 명.
얘기하
음,
70만 명.
근데 뭐 부장님 계시니까
내가
세상에.
저는 든든하네요.
음.
그러니까 이거
<laughs>
뭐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나
그지?
오케이.
그런 거지?
보디가드라는 거.
그러니까.
<laughs> 미안.
뭐
아,
오늘 1일.
못하죠.
오해 못하지.
응.
<laughs> 표정 안 좋아.
뭐야, 둘이 뭐 1위래.
야, 진돗개
표정 안 좋아.
둘이.
무료지.
1일 보디가드잖아 이랬더니 표정 안 좋아.
아, 유료지, 유료.
아, 내 둘이 뭐 1위인 줄 알고.
무료도 있어.
유무료가 있어?
<laughs>
끝났어. 이제 10분 남았어.
유료는 몇 건데?
1일 10분 남았어, 오빠.
0.99달러.
어, 11시 50분이야.
1달러.
돈 내.
1달러네.
돈 내.
좀만 참아.
<laughs> 돈만 내.
아, 몇만 명, 유료는 몇만 명 받았어?
유료?
응.
유료는 지금 세계에서 더 많이 팔려. 우리는 국외 시장이 더 많아.
음.
구입이 국내보다.
음.
음.
오.
그것도 되게 돈 많이.
외국인 또.
그러니까 유지는 돼. 애들 이제 뭐 월급 주고 내가 뭔가 기본적인 품위 유지를 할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거죠.
애플리케이션 하나를 대박 날 수 있다.
근데 이게 망하면 전 힘들죠.
음,
애플리케이션
왜냐면 이제
그러니까 이게
빨리 만들자.
기성수준.
웹에 비해서 앱은 생존 주기가 되게 짧아요.
짧지.
음,
결제를 못해, 잘 안 해. 0.99 하는 것도 벌벌 떨어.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그래서 웹사이트를 만든 거예요 이번에.
음, 음,
앱의 한계를 전 1년 6개월 전에 이미 느꼈기 때문에
앱의 한계를.
모바일, 그치.
이걸
맞아.
이게 HTML5가 나오면서
얼마나?
안 돼요.
모바일 웹과 앱의 차이가 점점 없어져요.
네.
아, 그러면 거의.
어.
HTML6 되면은 정말 앱이 의미도 없고, 옛날에는 WAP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어?
음.
그렇죠.
위피폰 뭐 이런 데서는 WAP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WAP gate 통해 가지고만 통신사 타야지만 쓸 수 있었잖아.
와.
근데 지금은
네.
음,
모바일 앱이라는 별도의 다른 생태계가 구축이 돼 있는 거고,
음.
음,
HTML5가 되면은 그 안에 동적인 어떤 요소라든지 이런 모든 걸 표현할 수 있는 물리적인
음,
아,
그 language가 다 돼요. 그러면은 뭐 플래시처럼 지금은 플래시처럼 이렇게 되는 기능들이니까는 나중에는 뭐 JavaScript 같은 거 자바 지금 그것도 소스도 HTML6에서 구현된다 그러면 더 이상 앱이 필요 없는 거지.
네. 아,
앱과 웹의 그 경계가 무너지는 거지.
최근에 내가 우리 회사 인트라넷에 우리 회사 인트라넷 질문이 돈이라는 그 게시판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음,
네, 이런 애플리케이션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올렸는데 6명 봤어.
음. <laughs> 뭐 올렸는데요?
<laughs> 지금 일주일 되는데 일주일 오늘 애플리케이션 증권 관련해가지고
음,
됐어, 됐어. 쿠키 잘 먹냐?
자,
쿠키 잘 먹냐? 역시 기자답게 잘 먹네.
맞네, 기자 답네.
뭐야 왜 그래?
그래서 미안한 거예요.
섞어 먹어. 빨리 섞어 먹어.
고영하 회장님 못 보겠어요 요즘에.
네.
이음을 만들었잖아요, 고영하 회장님과 같이.
아, 약간 경쟁 그런 아이템이 될까봐?
경쟁은 아닌데 제가 이런 걸 한다고 하면 고영하 회장님 안 좋아요.
아, 좀, 아, 그래?
왜냐면 이음이 크고 있는데 이음은 이미 끝났거든요, 옛날에.
자 이제 off the record로.
업계에서도 좀
<laughs>
안녕.
아니, 근데 재미가 없어.
끝났거든요.